우리가 공부를 할 때에도 이론만 하면 되는 공부가 있고 실기를 해야 되는 그런 공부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론만 안다고 되는 공부가 아니고 실기를 알아야 되는 그런 공부입니다. 특별히 컴퓨터를 배우는 사람들은 책만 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책을 사가지고 실제로 컴퓨터를 켜고 그 프로그램을 일일이 다 따라 해봐야 압니다. 그렇지 않고 책만 안다고 해서 컴퓨터를 할 수 있느냐? 그렇지를 못합니다. 우리 기계도 마찬가지잖아요. 매뉴얼을 아무리 봐도 그거를 보고 그 기계에 실제로 적용해봐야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알지. 그렇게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론이라는 게 이론으로 끝나는 게 있고 실기가 동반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은 백 번을 읽든 천 번을 읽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으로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적용이 돼야 그게 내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지. 머릿속으로 성경을 달달 외운다고 한들 실제 삶에는 전혀 적용이 되지 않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오랜 시간 살펴보는 것은 이것은 금방 보고 후딱 지나갈 게 아니고 이게 우리의 삶에서 적용이 되는가, 우리가 적용을 하고 있는가를 봐야 되고, 또 이 말씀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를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 말씀이 있어도 우리의 삶의 역사 속에서 그대로 되지 않으면 굳이 우리가 이런 말씀을 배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역사를 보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즘 새벽에 이제 열왕기하를 보고 주일날 잠언을 이렇게 보는데, 제가 잠언 설교도 준비하고 새벽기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야, 잠언에 있는 말씀이 이게 역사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런 것을 보면서 참 두려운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열왕기에 요시야라는 사람이 성전을 수리하다가 그 아래서 율법책을 보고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이 왜 당하는지 그 성경책에 다 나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이야, 이 말씀이 이게 그냥 하나의 허상이 아니구나. 실제로 이루어지는 말씀이구나. 그러면서 자기가 깊이 회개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고생을 했구나. 그리고 나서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선지자에게 가서 이 일이 조상들에게만 일어난 일인지 앞으로 우리들에게 일어날 일인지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그 일은 조상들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오늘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우리 후손들에게도 일어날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 말씀 보면서 이게 지금 내게 적용이 되고 있는가, 이 말씀이 적용이 안 되었을 때 세상 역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대로 일어났다면 우리에게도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 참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십칠 장 십 절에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 깊이 박히느니라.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말보다는 뭐가 가깝다고 합니까? 주먹이 가깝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사람 말로 해가 말을 잘 안 듣거든요. 근데 벌을 가하면 사람이 말을 잘 듣습니다. 이게 참 타락한 인간의 마음입니다. 이걸 군대에 가면 절실하게 느낍니다. 말로 아무리 조리 있게 설명해도 잘 안 듣는데 기합을 주면 사람들이 말을 잘 듣습니다. 물론 그런 게 이제 부정적인 요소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그런 것이 많이 좀 사라지기는 사라졌는데, 그래도 사람들은 말로 말을 안 들으면 주먹부터 나가는 것이, 이게 악한 사람들은 말보다는 힘에 의해서 더 잘 듣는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고 합니까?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 깊이 박히느니라. 그러니까 매를 대는 게 효과가 있느냐, 말을 하는 게 효과가 있느냐, 그거를 지금 비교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하느냐, 누구에게, 누구에게. 지혜로운 자에게는 한마디 말만 해도 알아듣고 고치고, 미련한 자는 백대를 때려도 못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제 자신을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잘못하면 아이고, 저 내가 말해줘야 되는데 말해줘야 되는데 그런 어떤 충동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전화를 해서 이거 이렇다 저렇다 말했을 때 그분이 그걸 받아들이고 아, 알겠습니다, 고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참 기분이 좋은데, 오히려 자기는 잘못한 것이었고 내가 가르쳐준 게 잘못됐다고 그런 말을 들으면서 내가 또 쓸데없는 짓을 했구나. 내가 어떤 충고를 할 때는 그 사람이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지혜로운 자인지 듣지 못하는 미련한 자인지 이걸 분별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사람이 잘못하면 고쳐주려는 이런 마음 때문에 충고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듣지 않는 사람도 미련한 사람이지만 매를 백대를 때려도 못 알아듣는 사람에게 말로 해가 가르쳐 주려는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런 어리석은 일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위에 하, 저것만 고치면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입 밖에서 나오더라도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 사람이 말로 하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인가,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 사람인가를 분간을 하고, 아닌 사람 같으면 말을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매를 백 대 맞고도 못 깨닫는 사람인데 어떻게 말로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또 한편으로 주여, 우리에게는 맞고 깨닫는 게 아니고 충고를 받을 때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고치려고 하면은 백 대를 때려서 안 되면은 천 대를 때려서도 고쳐야 되거든요. 하나님 마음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를 맞고 깨닫는 미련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한마디 말씀만 해도 하나님 알겠습니다. 제가 고치겠습니다. 이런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십칠 절 악한 자는 반역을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되었습니다. 악한 자는 반역을 힘쓴다 하는 것은 어, 윗사람을 배반하는 거죠. 내게 은혜를 끼친 사람, 그 사람을 배반하는 사람이 바로 악한 사람이다. 그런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짓는 죄가 다 같은 죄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죄를 안 지을 수는 없는데 지어서는 안 되는 죄가 몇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 되거든요. 부모를 거역하지 말라는 것은 단지 부모에게 순종하고 거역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그런 죄는 우리가 평생 동안 안 짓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반역하지 않도록. 그 반역은 뭐냐면 내게 은혜를 끼친 사람에게 배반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주로 배반은 누구에게 하냐면 나와 친한 사람에게 합니다. 내게 은혜를 끼친 사람에게 지금까지는 도움을 받다가 어떤 면에서 생각이 달라져 가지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섭섭한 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은혜를 다 쏟아버리고 반역하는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 그냥 있지 않고 잔인한 사자를 보냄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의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병도 고쳐주고 적들도 쫓아주고 했는데 그만 교만해가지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이 적들을 보내가지고 그 나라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에게는 절대 배반해서는 안 됩니다. 비록 배반하는 것이 내게 물질적으로 조금 도움이 된다 할지라도, 내 출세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길이다. 그래서 지금 내게 조금 잘못하더라도, 나와 마음이 생각이 다르더라도 내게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 같으면 절대 배신하지 말아야지. 그 마음을 꼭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재정을 맡겼잖아요. 재정, 그렇죠. 재정을 맡기는 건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제일 믿는 사람에게 맡기지 않겠습니까? 가장 믿는 사람에게 재정을 맡겼는데 가룟 유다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예수님만 믿고 따라왔는데 이분이 죽으면 나는 지금 뭐가 되느냐. 그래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구원에서 멀어진 그런 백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 성도들은 은혜를 배반하는 그런 죄를 늘 짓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십이 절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자기 새끼를 빼앗긴 암곰은 막 분노가 치밀어 가지고 사람을 만나면 다 잡아먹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암곰을 만나면 우리는 죽음을 각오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위험한 것이 뭐겠습니까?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지니라. 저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그렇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만남의 복을 주십시오. 만남의 복을 주십시오. 진짜 이런 미련한 사람들, 악한 사람 만나면 아무 죄 없이 그 살인을 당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묻지마 살인이. 그 죽임을 당한 사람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아무런 죄가 없거든요. 그런데 만나지 말아야 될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불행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이런 미련한 자를 만나지 않게 하옵소서, 악한 자를 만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해야 되고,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뭐겠습니까? 그런 기도도 하지만 악한 자가 다니는 길이 있잖아요. 악한 자가 다니는 길. 예를 들면 이 밤길에 어두컴컴한데 그런 데로 다니는 것은 위험한 거 아닙니까? 그런 길은 피해 다녀야죠. 아니면 혼자 안 가고 사람을 몇 명 모아가든지 이렇게 해야지. 그런 길을 가면서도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즉 오만한 자들이 다니는 길, 죄인들이 다니는 길, 악인들이 꾀하는 그런 길, 그런 길로 가면 당연히 그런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길을 피하는 것이 우리가 지혜이고 상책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자, 십칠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요 말도 앞에 있는 말씀과 거의 같은 말씀이죠. 그 앞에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반역. 반역은 결국 자기에게 은혜 베푼 자를 은혜로 갚지 않고 악으로 갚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배반하는 것이고 배신하는 거잖아요. 자, 누구든지 이 말은, 요 말씀은 어떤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누구든지 어떤 사람도 내게 은혜 베풀어진 사람, 선을 행한 사람을 악으로 갚으면 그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참 무서운 말씀이잖아요.
요즘 너무 쉽게 자기 은혜 베푼 사람을 배신하는 이런 시대 아닙니까? 이런 시대인데 그런 사람들은 이 말씀을 안다면 두려워서 그렇게 못할 겁니다. 몇 푼의 어떤 돈 때문에, 어떤 권력 때문에 내가 은혜를 배신하고 나를 믿고 밀어준 사람의 등에 칼을 꼽는 이런 일은 감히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모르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짓인지 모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아몬이라는 왕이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선을 악으로 갚으니까 누구에게 죽임을 당하냐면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것도 어디에서? 왕궁에서. 가장 믿었던 신하에게 가장 안전한 장소 왕궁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잠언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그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는 있다고 보는데 이런 죄는 안 짓도록 발버둥을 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악은 계속 그곳에 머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십사 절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다툼은 있을 수 있습니다. 다툼이 일어나면 빨리 끝내야지. 계속 싸우면 나중에는 결국은 걷잡을 수 없는 정도로 그런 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큰 일이 벌어지기 전에 시비를 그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사람이니까 어떤 일을 당하면 화가 날 수가 있습니다. 다툴 수가 있습니다. 뭐 화도 안 내고 다투지도 않고 이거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건 식물이나 죽은 사람이지, 사람은 누구와 이야기하고 상대하다 보면은 화를 낼 수도 있고 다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 아, 이게 계속 연장되면 끌 수 없는 이만큼 무서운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는 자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으리라. 악한 사람은 악이라 해야 되고 의로운 사람은 의롭다 하고 죄는 죄라 하고 의는 의라고 말해야 되는데 오늘 이 시대는 그렇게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편은 죄를 지어도 죄가 아니라고 그렇게 합니다. 남의 편은 선을 행하도 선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결국은 뭐냐면 선악과를 사람이 먹는 거거든요. 선과 악은 하나님의 기준이고 하나님이 악이라고 하면 악이라고 해야 되고 하나님이 선이라고 하면 선이라고 해야 됩니다. 내 자식이라도 내 부모라도 죄를 지었으면 저건 죄다, 잘못된 것이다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원수라도 선한 일을 했으면 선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나와 가까운 사람은 죄를 지어도 죄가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나와 원수된 사람은 조그마한 죄도 아주 큰 죄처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기독교가 오늘 이 시대에 이런 바른 말을 못하기 때문에 나라가 이런 위기에 처하지 않았는가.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도 잘못됐으면 잘못됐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내 편이면 잘못됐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상대방이 잘했으면 잘했다고 인정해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죠. 자, 십칠 장 십육 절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도 지혜를 사려함은 어찌민고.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돈이 있다고 해서 지혜를 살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무지한 자는 지혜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돈이 있어도 그 돈을 가지고 지혜를 사지 않습니다. 지혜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 지혜를 사는 거지, 지혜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 돈이 있다고 지혜를 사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도자는 무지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아무리 힘있고 권력이 있어도 지혜의 가치를 모르는데 어떻게 지혜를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주보 칼럼에 솔로몬의 기도를 적어놨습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내가 왕이 되었어도 내가 너무 어리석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우리가 지혜가 없는 거하고 지혜의 가치를 모르는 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지혜의 가치를 알고 있으면 지혜가 없을 때 구하는 자가 되지만, 미련한 자는 지혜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돈이 있어도 지혜를 구하지 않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칠 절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여기도 앞부분에 첨가를 시키면 친구는 위급한 때에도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여러 가지 사람 관계 속에서 참 마음 편한 대상이 친구입니다. 친구 그렇잖아요. 친구만큼 마음 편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친구는 거의 비슷한 또래가 친구가 되기 때문에 큰 힘은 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라는 것은 마음은 편한데 큰 힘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는 친구와 같은 존재인데 나이 차이가 있잖아요. 나이 차이. 그러니까 형제는 친구처럼 편한 존재이고 또 어려울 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형제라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친구, 모든 형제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진짜 친구, 진짜 형제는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는 형제가 진짜 형제입니다. 아무리 같은 부모 밑에 태어나더라도 어려울 때 외면하는 사람은 형제가 아니잖아요.
어려울 때 내가 친구가 되는가, 어려울 때 형제를 돕는가, 그것을 보면 진정한 친구인가 아닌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친구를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항상 생각나는 한 구절의 시가 있습니다. 함석헌 시인이 쓴 시인데, 그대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 맡기며 믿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도 저 마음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참 가슴에 와닿는 말씀이잖아요. 좋을 때는 사람들이 친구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막상 위기 때가 되면요, 친구는 다 떠나버립니다. 위기 때 남아있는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잘했는가 못했는가 점검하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 어려움 당했을 때 내 곁에 남아있는 친구가 몇 명인가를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친구가 있으면 좋지만 그런 친구가 없어도 저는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상 친구 날 버려도 내 주님 예수님은 날 버리지 않네. 내 친구 되신 예수님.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우리의 어떤 세상 친구보다 훨씬 더 좋으신 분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버려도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진정한 친구가 바로 예수님이고 진정한 우리의 맏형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자, 십팔 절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이 말씀도 자칫 잘못하면 어려운 친구를 돕지 말란 말인가 그럴 수 있습니다. 앞에는 어려울 때 돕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 해놓고 여기는 보증을 서준 자가 어리석다고 이렇게 하면 이 말이 서로 모순돼서 안 맞잖아요. 그렇죠? 이 말은 어려움 가운데 처한 형제나 친구를 돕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잘못된 도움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을 도울 때는 적어도 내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알고 도와야 됩니다. 그렇죠? 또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빠졌는가 상황을 알고 도와야지 전혀 상황도 알지 못하고, 여기 보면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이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잘 모르는 사람인데 사람들 보는 데서 보증을 쓴다는 말은 내가 이렇게 사람들이 관대하다, 자기를 과시하는 게 자기 과시. 그렇죠. 이웃을 도와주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그런 허영심에서 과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내 미래도 내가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의 미래에 대해서 보증을 선단 말입니까? 보증을 서는 것은 하나님만이 보증자가 되시는데 우리의 능력 이상을 벗어나서 보증을 서준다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 교만한 태도이고 무례한 태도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가난한 자가 어려울 때 돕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도와주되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또 내가 도울 능력이 있는가 알고 도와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사람의 능력이 조금밖에 안 되는데 남의 돈을 빌려서라도 크게 사업을 벌리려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능력이 조금밖에 안 되면 조그만 것을 가지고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저기 형제들에게 보증을 받아가지고 크게 사업하면 사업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망하겠습니까? 망하잖아요. 그러면 형제들이 안 도와줬더라면 오히려 그 사람도 그렇게 사업을 크게 벌리지 않았을 텐데 형제들이 보증을 서주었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책임은 그 사람에게도 있지만 그 보증을 서준 사람들에게도 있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자, 십구 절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리라. 요 다툼이라는 건 자꾸 사람과 시비 걸고 싸우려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힘이 있는 사람이 다투려고 하겠습니까? 힘이 없는 사람이 다투려고 하겠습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 다투려고 하지 힘이 없는 사람은 다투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시비를 걸어와도 다투려고 하면 피하지 같이 싸우질 않습니다. 그런데 힘이 있다고도 다 다투는 건 아닙니다. 힘만 있는 사람이 다투려는, 힘만 있는 사람이. 힘도 있고 인격 있는 사람은 싸움을 걸어와도 다투질 않습니다. 힘이 있다고 다 싸우는 건 아닙니다. 힘만 있는 사람이 다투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힘이 없는 사람은 아예 피하지만 힘만 있는 사람은 조금만 자기에게 거슬리게 하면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은 바로 죄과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여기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다. 이 말은 대문을 크게 만드는 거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자기 집에 있는 것을 좀 뭔가 자랑하기 위해서. 집안에 좀 살림이 조금 부실하고 남들 보기에 부끄러울 것 같으면 대문을 적게 만들 겁니다. 근데 집안에 막 백 평짜리 수영장 있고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집안을 크게 하려는, 과시하려는 그런 게 마음이 있잖아요. 결국 자기 문을 높이는 자도 돈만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있다고 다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돈만 있으면 돈을 가지고 자기를 과시하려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파괴를 구하는 자이다. 파괴. 그래서 저는 우리들에게 힘이 있든지 돈이 있든지 권력이 있든지 이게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면 안 되겠다. 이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힘을 쓰고 돈을 써야지, 권력을 써야지, 내 힘 과시하고 돈 과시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 죄를 짓는 것이고 파괴를 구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충고를 할 때는 반드시 이 사람이 충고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인가를 생각하고 충고를 하시고, 또 우리가 남에게 충고를 받을 때 하나님 충고를 받고 깨닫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악한 자의 반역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반역하는 일은 아니 되겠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내 윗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이 세우시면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것이고, 내가 은혜를 입었으면 어떻게 됩니까? 갚아야지. 그렇지 않고 배반한다는 것은 그 밑에 말씀처럼 악으로 선을 갚으면 그 악이 그 집안에 계속 머무느니라. 그래서 절대 우리는 내가 은혜 받은 사람에게 비록 나와 생각이 다르더라도, 내가 지금 내가 섭섭한 점이 있더라도 그런 사람을 배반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다툼의 시작은 아주 미미하지만 이게 나중에 싸움으로 번져버리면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번지기 때문에 분이 나고 다툼이 될 때는 빨리 빨리 끌수록 이게 지혜롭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선과 악, 선한 자를 선하다 하고 악한 자를 악하다 하는 것이 이게 용기 있는 사람이지. 나와 친하다고 해서, 나와 가깝다고 해서 악을 저질렀는데도 악이 아니다. 나와 원수라고 해서 선한 일을 했는데도 선이 아니다. 비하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미워하는 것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나와 친하든 원수든지 객관적으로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면 그 사람 잘못된 것이다 말해야 되고, 용서하는 거 별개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면은 우리도 선하다고 하는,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그런 태도입니다. 무지한 자는 돈이 있다고 해서 지혜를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의 가치를 모르는데 아무리 돈이 있다고 지혜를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도자는 무지하면 안 된다. 지도자는 솔로몬처럼 내가 무지하면 무지하는 걸 알고 지혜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 지혜를 구해야 하나님 뜻을 이루고 백성들에게 평안을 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친구와 형제는 어려울 때 돕는 자가 진짜 친구입니다. 그래서 친구가 많다고 자랑하지 말고 함석헌 시인이 쓴 것처럼 내가 먼 길을 떠날 때 내 처자를 맡겨둘 그럴 사람이 있는가? 그런 친구를 사귀게 되고, 그런 친구가 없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그런 친구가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 없는 자는 신중하지 못하게 남에게 보증을 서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 뭘 하려고 하는지도 모르고, 또 자기 능력의 한계도 모르고 선뜻 그냥 남자의 과시욕으로 보증을 섰다가 참 오랫동안 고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도와줄 때도 신중하게 하고 자기 허세를 나타내기 위해서 도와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툼을 좋아하고 자기 문을 높이는 사람은 힘만 있고 돈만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고 돈을 주는 것은 왜 주겠습니까?
약한 자를 도와주라고 했는데 힘만 있고 돈만 있는 사람은 그걸 가지고 자기를 과시하고 약자를 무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높은 권력에 앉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세상 사람과 다르게 가진 힘, 돈, 권력을 가지고 정말 가난한 사람, 억울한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